자, 이제 튀김이 나옵니다. 자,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소리 들어봐야겠어.
음.
네, 바삭한 소리가 안 들려요?
들렸어요.
들렸어요.
음, 들렸어.
그죠?
근데 촉촉하게 바삭해.
음, 그러니까 굉장히 튀김옷이 얇아서, 굉장히 튀김옷이 얇아서.
소리가.
정말 손이 많이 가.
겉바속 속촉.
그치? 굉장히 그 튀김옷이 얇기 때문에 이 식재료의 맛을 그대로 살릴 수가 있고, 그리고 식재료들이 굉장히 신선해요. 그래서 굉장히 맛있어요. 바삭하고.
아.